우리는 이번에 6.15 공동행사를 성사시키기 위해서 오늘의 촛불 집회를 마련했습니다. 6.15 정신을 실천하고 또 조국의 평화 통일을 앞당기는 그러한 8천만 민족의 염원을 담아서 오늘 이 촛불 집회를 모입시다. 촛불 집회를 통해서 우리 주변의 많은 사람들에게 6.15 정신을 전파하고 또 호응을 얻을 수 있도록 다 같이 노력합시다.
민족 공동 행사 보장하라! 공동행사 성사시켜 개성공단 살려내자! 평화의 함성 시작!